안녕하세요, 코스트코 저희 회원 여러분.
오후 2시입니다.
자, 구독자 우리 코스트코 회원님들 잘 지내고 계십니까? 요새 영상이 좀 뜨문뜨문 올라가고 있는데 요새 쿠팡이츠 하느라고 좀 바쁘네요. 그래도 오늘 광릉수목원에 메가커피 58잔을 배달하느라고 여기 광릉수목원 근처까지 왔습니다. 풍경이 좋죠? 근데 다 배달하고 나서 허기가 져가지고 돌아오는 길에 여기 보니까는 해물짬뽕 집이 있어서 들어왔는데 여기 짜장면을 3,900원에 판다고 또 써 있어서 한번 맛보려고 들어왔습니다. 들어가셔서 일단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점심 다 해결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변에 다른 손님들 계셔서 영상은 짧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짜장면 나옵니다. 이게 3,900원입니다. 자, 젓가락 한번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춧가루도 좀 넣어볼까?
그러니까 아까 그랬잖아. 여기서 나가는
아침에도 유부초밥 4개랑 진라면 하나 끓여 먹고 나왔거든요. 배부르다고 생각했는데 배가 금방 꺼지네요.
근데 금방 어디서 저기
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의정부라든지 이런
맛있네요. 구독자 코스트코 회원님들도 광릉수목원 오실 때 있으시면은 경치도 구경하시고 꽃 구경도 하시고, 그리고 여기 아이들하고 오셔가지고 짜장면 드시는 것도 괜찮으신 것 같아요. 안에도 넓고 쾌적해요.
5만 원에 달라 그랬더니 저거 뛰지 말고 자꾸 근데 50만 원 달라 그랬는데 5만 원 9만 원 10만 원 원래 70만 원인데 5만 원 5만 원 달라고 했는데 내가 50만 원 달라고 10만 원 달라고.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clears throat> 요새 물가가 엄청 올라서 집에서 반찬 해 먹는 것보다 그렇게 밖에서 한 끼 해결하는 것이 더 경제적인 것 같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그래도 아무래도 집밥보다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이것도 한 가지 방법이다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 구독자 코스프레님들도 자, 점심 식사하셨으니까는 아마 직장에서나 아니면 가정에서 어느 일선에서 너무 날 덥다고 이렇게 처져 있지 마시고 주변에 한 바퀴 돌 수 있는 그런 여유로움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도 여기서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